신의 손 코인의 함대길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칠월 팔일 월요일 오후 네 시 십구 분입니다. 자, 여러분들 하락장이든 조정장이든 저는 절대 가리지 않고 항상 투명한 수익으로 증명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실시간 포트폴리오 체크하고 시작할게요. 이더리움, 엘프, 레이어제로, 골렘, 솔라나, 아더까지 어, 최근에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현재 수익률입니다. 특히 지난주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아카시 네트워크, 주말 동안 반등 바로 쏘면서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난주 금요일에 제가 영상에서 솔라나 타점 잡아드렸죠. 단 하루 만에 십오 퍼센트 이상 단기 급등 바로 나왔어요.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지난주는 특히 시장 하락이 좀 컸는데 혼자 투자하시면서 혹시나 손실이 더 커진 분들, 자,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지금이라도 정보방 입장하셔서 이런 상승 코인 타점이라도 가볍게 구경해보시길 바랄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면 어, 지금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들어오셔도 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비용 부담 없이 편하게 정보 이용 가능하십니다. 자, 그럼 더 길어지기 전에 바로 오늘 제가 들고 온 코인 공개하겠습니다. 자, 업비트에 있는 레이어제로 코인이고, 이 코인 같은 경우 제가 지난주에 이때 딱 박스권 상단 돌파하자마자 타점 잡아드렸고 이틀도 안 돼서 거의 이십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 챙겨드린 코인입니다. 이번에도 단기 반등 타점 나왔으니까 다시 한번 챙겨드릴게요. 자, 영상은 제가 쉽고 짧게 설명드리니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레이어제로 코인은 상장 이후부터 정말 좋은 상승세를 이어주고 있다가 지난주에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함에 따라서 이 육천 원대 찍고 정말 이 사천 원대까지 자, 깊은 조정을 좀 받았습니다. 하지만 다시금 어, 많은 양의 매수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 박스권 상단부 매물대를 돌파하고 전보다 더 높은 고점 찍어줬습니다. 육천 원 확실하게 돌파를 해줬죠. 자, 그리고 지금은 좀 쉬어가는 구간으로 거의 뭐 약간의 하락이 나온 상황인데, 자, 지금 보시면은 이 하늘 색깔 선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십 일 단기 이동 평균선이고요. 자, 지금은 어, 잠깐 이탈을 해준 상황이지만 이 네 시간 봉상으로는 이십 일 이평선이 상당한 주요 지지대로 어, 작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은 이 오천백 원 박스권 상단 매물대까지 이탈을 하지 않았고, 대충 이렇게 채널을 좀 그려봐도 어디까지나 이 중단부 눌림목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가격이 거의 삼십 퍼센트가 넘게 빠졌음에도 바로 다시 이렇게 전고점을 넘어갔다는 것은 그만큼 이 세력들이 레이어제로의 가격 상승을 만들려는 힘이 매우 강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나와 있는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매수와 매도가 굉장히 꾸준하게 발생되고 있다는 것, 그만큼 거래가 매우 활발하다는 그런 반증이 되는 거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이 레이어제로 코인은 거래대금 상위권을 놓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만큼 관심을 받고 있고, 현재 위쪽 보시면은 여기에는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금 레이어제로 코인은 비중 나눠서 분할적으로 꾸준하게 모아가기 굉장히 좋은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 지금의 자리에서 오천백 원 매물대를 체크하면서 어, 실시간 대응 온전하게 이어가실 경우 상당히 높은 확률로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이 최고점 이 칠천삼백 원대까지는 어, 단기적인 상승 무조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모아 가시면은 현 시장에서 거의 몇 안 되는 엄청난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상 철저한 분석과 근거를 토대로 대응한 결과 시장에 아무리 조정을 받아도 이 손실은 최소화하고 이 수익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혼자 대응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가 링크 남겨놨고 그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입장 가능합니다. 지금이라도 한번 들어와 보시고, 자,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 타점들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우선 이 레이어 제로 코인 이 시간 이후로 정보방에서 어, 익절하는 순간까지 실시간 대응 이어나갈 거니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신의 손 코인의 함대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